지금 얼굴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쌩얼인데요. 이 프로폴리스 꿀광 앰플을 진짜 평생을 이런 걸 발라본 적이 없는데 한번 제가 발라보겠습니다. 어휴, 이거 비싼 건데, 이거 어휴. 자, 손바닥에 우선
아이고. 아니야, 이거 손바닥인 게 아니라 원래 이렇게 하는 거죠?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. 마치 뭔가 프로폴리스라서 꿀향 날 줄 알았는데 그런 건 아니네.
수염을 밀어. 이게 뭔가 이렇게 확 피부에 스며드는 게, 이렇게 하고 화장을 하거나 화장품을 바르면 더 잘 먹힐. 이야, 이게 점도가 있어요. 어느 정도. 남성분들도 나이가 들수록 더 피부관리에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. 이 탄력 있는 피부 놓치지 않을 거예요.